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으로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종이 감당해야 할 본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는 말은 유래를 살펴보면 남왕국 유다의 백성이라 하는 뜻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분열된 이래로 남왕국 유다 사람들이 스스로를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과 구분하기 위하여 부른 이름입니다. 같은 민족이고 형제지간인데 왜 이렇게 구분하려고 했습니까? 첫째는 그들 자신이 우상숭배에 빠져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북왕국 이스라엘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고, 또한 둘째는 그래서 나라의 정통성이 그들에게 있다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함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들이 멸망한 후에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견디어내고 해방돼서는 다시 나라를 일으켜 세웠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멸망 전부터 이방 종교를 따랐던 북왕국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나서는 아예 드러내놓고 이방인들과 어울려 살면서 종교와 풍습뿐만 아니라 그들의 외모마저도 이방인같이 되어버렸지만, 그래서 남왕국 유다 사람들은 물론이고 그들 자신이 보더라도 한민족이라고 주장하기가 어렵게까지 되고 말았지만, 남왕국 유다에서는 많은, 많은 믿음의 위기를 딛고 믿음의 유산이 이어져서는 비록 우상숭배에 넘어져서 멸망하기는 하였지만 이들이 돌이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해방을 맞았을 뿐 아니라 다시 믿음으로 나라를 재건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왕국 유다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법을 모르는 무식한 족속인 이방인들이나 하나님을 배역한 죄인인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과 구분짓기 위하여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칭한 것입니다. 오직 그들 자신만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은 가나안 땅의 적법한 상속자이고 하나님께 부름과 택함을 받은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유서 깊은 자부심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 속에 담겨 있는데 복음서를 보더라도 그와 같은 모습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로 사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북왕국의 옛수도인 사마리아에서 하신 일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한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면서 말을 거셨을 때 그 여인이 예수님께 뭐라고 대답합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렇게 대답합니까? 사 장 구 절 후반부에서 그 이유를 말하는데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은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족으로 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남인 것입니다. 분명 한 민족인데 형제지간인데 남처럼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삼십 절을 보니 이방 땅인 두로에서 예수님께서 이방 족속 여인에게 하신 일이 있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뭐라고 부르시는가 하면 개라고 부릅니다. 이는 그 여인을 모욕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기 위함이었지만 이 또한 유대인이 이방인을 어떤 눈으로 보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두 가지 예만 놓고 보더라도 유대인이라는 이름표를 유대인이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스스로를 누구로 여기고 있습니까? 십칠 절로 이십 절 쭉 말씀 속에 드러나 있는 것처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님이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이고 율법을 통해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선하고 의로운 것인지를 아는 사람들이고 또한 그러므로 말미암아 무지한 사람들을 인도하고 죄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사람들이라고 스스로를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 이후에 있는 대로 곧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에 있는 바와 같이 그들이 그 이름에 걸맞게 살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주님처럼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십니다. 헤롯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된 메시아가 탄생했는데 그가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아멘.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고 섬기는 대신 자신이 영원히 왕위에 있으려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왕 행세하고 있었고 왕위에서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어서 둘째로 유대인들은 자신들만 하나님께로부터 율법과 계명을 받았기 때문에 자기들이야말로 진리를 아는 사람들, 또한 선하고 의로운 사람들이라고 자랑하면서 율법과 계명이 없는 민족과 사람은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자랑하는 것과는 다르게 정작 그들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지요. 말하자면 지키기 쉬운 것은 하고 따르기 어려운 것은, 곧 이득이 없거나 불편한 것은 이런 이유 저런 핑계를 들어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임의대로 바꾼 것입니다. 그 좋은 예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 십삼 절을 보니 장로들의 전통을 놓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은 지키느니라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논쟁이 된 고르반이라고 하는 전통이 무엇입니까? 원래는 감사 헌금처럼 기도한 바가 이루어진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치려고 정한 제물입니다. 그러니 고르반이 된 제물은 급한 사정이 생겼다고 해도 다른 데에 쓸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만 쓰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어떻게 한 것입니까? 바로 그 점을 악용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재물을 묶어두는 데에 이 전통을 사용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부모를 봉양하기 위해서 마땅히 드려야 할 돈조차도 고르반으로 묶어놓아서는 부모를 봉양하는 데 쓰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묶어두는 데까지 사용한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모두 드려서 돈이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 돈을 절약하면서 사람들에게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내세울 수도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세상 말로 꿩 먹고 알 먹고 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랑만 했지 자신들은 거룩하다고 높이고 다른 민족들은 부정하다고 낮추는 데에만 사용을 했지 율법을 지켜 행하지는 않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셋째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사명을 등한시했습니다. 그들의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곧 유대인들은 법을 몰라서 죄를 짓는 사람들에게 선과 의의 길을 알려주고 인도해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진 죄의 짐을 가볍게 해주고 그들이 빠질 수밖에 없는 사망의 늪에서 그들을 건져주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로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책망을 하시는데 무엇을 책망하시는가 하면 선생의 사명을 알고 있으면서도 바르게 가르치고 인도하지 않은 것을 책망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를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선생의 지위만을 자랑했지 선생의 역할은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선생이 돼서 앞에서 말하는 것과 높임받는 것만을 원했을 뿐 행함으로 본을 보이지는 못했고 바르게 가르치지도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와 같은 선생들에게 이렇게 배운 백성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는 것입니다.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그들 역시 서로에게 좋은 본이 되어주기는커녕 선생 노릇만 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잘못만 어떻게든 지적하고 훈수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의롭고 바른 것을 가르쳐주기보다는 그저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만을 가르쳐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쁜 데는 선생보다 더 뛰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유대인이라는 이름표가 유대인들에게 자랑거리인 것처럼 성도라고 하는 직분 역시 죄인이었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값없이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무한한 영광인데, 유대인들이 그 자랑스러운 이름을 도리어 부끄럽게 한 것과 다르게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 역시 그들로 하여금 그 율법에 따라 선과 의의 본이 되어 그들을 통해서 다른 민족들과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오늘 말씀 이십 절 후반부에서도 바울 역시 스스로 믿으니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이 우리는 정말로 우리 힘과 노력으로는 도무지 얻을 수 없는 은혜를 얻었다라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와 능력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인도자와 교사의 지위에 올랐다라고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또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똑똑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안 한 것입니다. 몰라서 못한 것이 아니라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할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 힘들고 귀찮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자니 포기해야 할 것들이 많아서 세상의 즐거움과 재물의 유익을 희생하기가 싫어서 안 한 것입니다.
정확히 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안 했다라기보다는 하기는 했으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온갖 이유를 다 들어서 시늉만, 내가 편한 대로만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은 유대인들을 향하여 외식하는 자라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그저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 이름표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겠습니까? 아니지요. 성도라고 하고 있는 귀한 이름표를 달고 있는 우리에게도 또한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들도 내가 값없이 구원받은 것을 알고 있고 또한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좋아 도와주시는 것이 나를 믿음의 본으로 삼으셔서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있지 않다라면 우리 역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을, 또한 바울이 오늘 유대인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이 하나님 아들 예수님의 핏값임을 기억하고 빚진 자의 마음을 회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원래부터 죄가 없었던 사람이 아니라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값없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용서받은 죄인인 것을 기억하고 그 용서받은 것을 늘 감사하며 겸손히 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꿔 얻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인도자가 되고 빛이 되고 교사가 되어줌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바라기는 진리를 몰라서 죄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말하자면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 같고 율법을 배역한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 같은 그들을 멸시하며 배척하지 않고 예수님과 같이 손잡아 이끌어주는 인도자와 안내자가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본으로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등대가 되고 교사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성도라고 하는 이 이름이 부끄럽지 않게 되기를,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 높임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할까요?
이 시간 먼저는 회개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음이고 그 구원의 열매로 우리가 받고 누리는 지혜와 은사와 능력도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 주는 것인데 그 은혜와 자녀된 권리는 누리면서도 막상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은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는 대로 돕고 할 수 있는 대로 섬겨야 하는데 힘들고 귀찮다는 이유로, 득이 되지 않는다라는 핑계로 알면서도 안 하고 할 수 있는데도 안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바울이 책망하는 외식하는 유대인이 어쩌면 내가 아닐까라는 마음으로 통회하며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모독받음을 또한 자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느냐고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책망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비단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유대 백성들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의 폐보에 찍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값없이 구원받았는데 나 역시 값없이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기보다는 귀찮다라는 이유로, 나와 생각이 다르다라는 이유로, 밉고 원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마땅히 베풀어야 할 사랑 베풀지 않고 마땅히 가르쳐야 할 하나님의 말씀 권면하지 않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내게 있는 것, 원래부터 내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은혜로 값없이 주신 것인데 나를 위하여 쓸 때는 아낌없이 쓰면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는 쓰기를 인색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은혜와 자녀된 권리는 누리려고 하면서도 해야 할 사명을 잊어버리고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외식하는 유대인들처럼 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행여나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면, 알고 있으면서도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았다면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의 세례를 받았던 때를 사모하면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처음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순수한 믿음과 사명의 열정이 우리 안에 다시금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았던 때의 그 감격이 우리 안에 다시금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죄의 사슬에 매여 있었는데 그 모든 사슬을 풀어주시고 모든 착고를 벗겨주시고 감옥문을 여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자유함 가운데 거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셨는데 그 감격과 기쁨이 우리 안에 점점 사라져버리고 세상의 근심과 염려와 욕심으로 말미암아 마치 내가 처음부터 의로웠던 사람인 것처럼, 나는 마치 죄인이 아니었던 것처럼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 안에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 한 사람을 살리시기 위하여 흘리셨던 예수님의 피값이 다시금 그 무게가 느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욕심껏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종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한 번만으로 충분했다라고 고백했던 그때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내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던 그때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수한 믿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명의 열정이 살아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며 성도라는 이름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지막으로 이 시간 결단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철든 자녀가 되겠습니다라고 세상 사람들과 믿음의 형제자매 중에서 낙심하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처럼 또한 바울처럼 진리와 사랑의 빛을 비추는 구원의 등대가 되고 복음의 증인이 되겠습니다라고 이 시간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자랑하면서도 정작 그 말씀은 지켜 행하지 않고 행하는 것조차도 자기가 편한 대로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대로 바꾸어서 지켜 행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바라보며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있는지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만 하는 주의 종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주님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설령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말미암아 박해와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말씀대로 행하는 주의 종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시간 결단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감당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심령들마다 그 믿음이 삶 가운데 열매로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모든 심령들마다 삶 속에 그 믿음이 열매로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이방인과도 같은 사람들, 믿음의 형제자매이지만 생각이 다르고 죄의 길로 가고 있는 이들에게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빛을 비추는 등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손잡아 이끌어주는 인도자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복음의 증인이요 교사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구원, 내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이 시간 결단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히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담대히 입을 열어 증거할 때에 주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치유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돌아서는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만질 때에, 섬길 때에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유대인이라는 이름표는 자랑스러워하면서도 정작 유대인으로서 살아가지는 못했던 그들을 향하여 바울이 아픈 마음으로 책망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인 것 같아서 몸둘 바를 모릅니다. 주님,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데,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알고 있는데 귀찮다고 힘들다고 하지 않았던 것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받은 은혜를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말씀의 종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려주신 그 사랑과 은혜로 내가 구원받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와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지 않은 것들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한 사랑의 빛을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유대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도록 유대인들이 살아가고 성도라는 이름에 합당하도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의지대로 되지 않고 또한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그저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머리를 조아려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옵시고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믿음이 회복되고 열정이 회복되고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성도로서의 아름다운 사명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함께 하심을 믿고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